이번 시간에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배그용 헤드셋 에이수스 센츄리온의 프로그램 설정에 대해 가지고 영상을 좀 찍어 봤습니다. 현재 지금 헤드폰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센츄리온 같은 경우에는 후방 사운드가 조금 열악하다는 얘기가 있죠. 그래서 저는 설정을 할 때 리어만 100으로 두고요. 나머지는 90으로 뒀습니다. 그래서 리어 뒤쪽 사운드를 조금 더 크게 듣는 편이고요. 그리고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헤드셋이 아니니까 다 100으로 두고 이제 볼륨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정하면 됩니다. 지금 외장 덱에 보면은 조그가 달려 있기 때문에 이 조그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지금 이게 되게 제가 사용하는 이퀄라이저에 대해 가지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일단 저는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이 프로필은 제주몽님한테 받았던 거에 대해서 제가 64랑 125 이 영역만 또 따로 튜닝을 했습니다. 원래 제가 받은 건 한 이 정도였는데요. 여기를 최고로 다 올리는 게 저는 더 잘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만 튜닝을 했고요. 일단 숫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1.5 데시벨, 여기는 12, 12 max로 다 줬습니다. 그 다음에 1.3, 1.1, 3.2, 7, 여기 6.8인데 그냥 뭐 7 쓰죠 뭐. 6.9, 그리고 여기가 9.4, 9.6, 6.9. 근데 뭐 소수점 자리까지 이렇게 맞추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뭐 대충 이 정도다 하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퀄라이저는 당연히 on 돼 있어야겠죠. 커스텀으로 돼 있고, 그리고 boost on 5.3, voice clarity 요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 더 깨끗하게 들리는 부분이 좀 있어요. 이렇게 상대방 말이. 그래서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37%, 그리고 컴프레셔 같은 경우에도 on하고 맥시멈 다 좋습니다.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센츄리온 마이크를 쓰실 것 같으면은 이 설정 그대로 가져가시고요. 만약에 안 쓰실 것 같으면 이런 식으로 off 시켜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리버브 같은 경우에는 캡이 되면 목소리가 막 울려요.
근데 녹음할 때는 아마 안 들어가지 싶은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올리게 되면 목소리가 많이 울리는 그런 효과를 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가 듣는 음성이고요. 상대방에게 들려주는 음성 그리고 송출하는 음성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이런 효과를 주려면은 이제 오인페로 loopback으로 쏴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야겠죠. 어쨌든 이건 off 시킵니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쓰시다가 배그용으로 쓰실 때는 이렇게 쓰시고, 그리고 스피커로 쓰실 때는 눌러서 플랫으로 돌아가 버리면 되겠죠. 아니면은 뭐 음악 들으실 때는 여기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세팅들이 좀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일단 각자 입맛에 맞춰서 쓰시면 되니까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